오늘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득죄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다. 그런 이스라엘이 때가 찼을 때 1차 귀환이 있었는데 스룹바벨을 통해서 1차 귀환이 있었고, 오늘 본문은 2차 귀환, 에스라를 통해서 2차 귀환이 이어지게 됩니다. 1차 귀환도 마찬가지지만 2차 귀환도 신학적인, 신앙적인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스룹바벨을 통해서 1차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한 이후에 그들이 어떻게 살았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대단히 중요한 문제라는 생각을 하죠. 이스라엘의 그런 정황을 살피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 현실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지, 아마 그때의 상황이 지금 대한민국 상황과 유비되기에 충분한 상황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국은 큰 시련들이 많았죠. 그중 하나가 6.25 전쟁이었습니다. 6.25 전쟁을 통해서 잃은 것이 너무 많아요. 사람도 잃었고 국토도 폐허가 됐고 가난에 찌든 삶을 살아야만 했고, 그로 인해서 아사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 그런 상황들이 전쟁을 통해서 형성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대한민국이 일어섰고, 그리고 눈부신 발전을 거듭해서 세계 경제 대국의 반열에 섰다라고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경제적으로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지만 동방예의지국, 효를 앞세우는 대한민국의 그런 모습은 사라졌다. 사라졌을 뿐만 아니라 패륜적 행위들이 이곳저곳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도덕적 윤리적으로 모든 가치들이 곤두박질 쳤고, 그리고 타락의 타락을 거듭해 왔다는 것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상식이 무너졌고 변론으로 포장된, 아니 변론에 능한 그런 민족이 되었다. 포장하고 덮고 그냥 적당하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우리 민족 속에 굉장히 팽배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각자가 가지고 있던 프레임 전쟁이 아주 집요하게 이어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내로남불이 미덕처럼 여겨지는 그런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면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하죠. 그런 프레임이 모든 것을 해석하는 표준이 되고 있으니까 진리는 어디 갔습니다. 참은 어디 갔고 자기 프레임이 진리처럼 여기며 그것을 말도 안 되는 말로 주장하는 많은 행태를 보면서 참 참담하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요즘 우리 사회를 보면 가끔은 숨이 턱턱 막히는 듯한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지표상으로 보면 대한민국은 분명히 경제 대국에 들어섰고 선진국으로 진입했다라고들 얘기합니다. 그러나 실제적인 문제의 접근 방식은 오히려 후진국으로 치닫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잘못된 모습이나 그런 프레임들이 사라져야 됩니다. 아니, 하나님의 공의 앞에 꼭 멈춰 세워야 합니다. 그래야 민족의 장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누가 그런 잘못된 모습을 중단시키고 멈추게 하고 하나님의 공의 앞에 바로 서게 할 것인가? 누가 끝없는 추락을 막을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상황은 대한민국의 상황과 비슷했습니다. 성전 재건 후 58년 동안 그들이 어떻게 살았느냐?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는데 바빴습니다. 자기의 생각과 프레임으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진영 논리로 그런 프레임 전쟁을 통해서 서로 반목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그런 싸움과 그런 프레임 속에서 동반 추락하는 상황들이 계속 이어졌다. 그런 면을 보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과 비슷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그것을 보신 하나님이 그 계획을, 1차 계획이 어쩌면 어떤 측면에서는 수포로 돌아간 그 상황을 보시면서 2차 포로 귀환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때 부름받은 사람이 에스라 선지자입니다. 좀 다른 얘기지만 카나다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카나다는 넓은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광활한 땅이죠. 그 광활한 땅에 상상도 못할 만큼의 큰 나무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계산이 맞는 건 모르겠지만 카나다 사람들이 아무 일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나무만 팔아도 100년을 산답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자원을 갖고 있는 카나다. 지금도 그 벌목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나무를 잘라가지고 어떻게 옮기냐면 뭐 여러 가지 수단을 옮기긴 하지만 특별히 강에 띄워서 하구 쪽으로 옮기고 거기에서 나무들을 수출하기도 하고 가공하기도 하는 상황들을 매년 하루도 빠짐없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그 나무들이 강을 따라 물을 따라 이렇게 흐르다가 어떤 장애물이 생기거나 자기들끼리 엉켜서 이 원목들이 흘러가지 못하고 병목이 되는, 정체가 되는, 그래서 뒤에서 계속 내려오는 원목들이 쌓이고 또 쌓이고 또 정체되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그래도 위에서 나무를 잘라 강에 띄우는 사람은 아무런 일도 없는 것처럼 계속해서 원목을 띄우는 겁니다. 그런 거 걱정을 해야 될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이잖아요. 그래야 하구에서 그 나무를 건져내서 수출도 하고 가공도 하고 뭐 이러는 건데 나무가 안 내려가는데도 아무런 걱정을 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그렇게 적재되어 있는 통나무들 가운데 전문가가 있어서 그 전문가가 쭉 살피면 아하, 이거구나 하는 나무가 하나 발견되게 되는데 그 나무를 툭툭툭 치면서 그 나무 통나무 하나를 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슬금슬금 슬금 자기 위치를 찾아가면서 다시 강물을 따라 하구로 흘러가더라는 것입니다. 이때 그 나무를 가리켜서 킹핀이라 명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무들이 막 병목되는 그런 상황들, 나무들이 많이 모이는, 쌓이는 것을 로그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뭐 나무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여러 상황 속에서 이 킹핀과 로그잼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나 어느 공동체에서도 킹핀은 있습니다. 그것을 제거했을 때, 그것을 해결했을 때 문제가 술술 풀리기도 하는 거죠. 여러분 보링 해보셨습니까? 아무도 안 한 것처럼 표정을 전혀 보링 자체를 안 해본 것처럼 표정을 짓는데 대부분은 아마 한 번 정도는 던져봤을 거예요. 핀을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놓지 않습니까? 그리고 볼을 굴리잖아요. 그러면 1번, 2번, 3번 해갖고 5번 핀이 여기 가운데 있는데 보링을 잘 치는 사람은 1번 핀을 맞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떤 핀을 맞춰야 돼요? 5번 핀을, 숨어있는 5번 핀을 맞춰야 돼요. 그래야 핀들이 잘 쓰러지고 남더라도 그 다음 처리를 잘 할 수 있는 거죠. 그 5번 핀을 킹핀이라고 부릅니다.
그 핀이 굉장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문제를 풀어내는 키워드 같은 역할을 5번 핀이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어떤 가정이든 직장에서든 어떤 공동체에서든지 이런 킹핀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충분히. 여러분에게 킹핀은 뭡니까? 무엇 때문에 지금 풀리지 않고 있습니까? 그 킹핀을 찾아내서 제거해야만 그 문제들이 술술술 풀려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적극적인 것은 여러분 자신이 킹핀이 되는 거예요. 내가 킹핀이 돼서 막혀있는 그것을 스스로 풀어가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라는 스스로 킹핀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런 문제를 풀어가는데 이것을 해야 된다라는 가치를 그가 가지고 접근을 했고 결심을 했고 결단을 했더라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정말 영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에는 너무나 잘못된 그 타락의 현장 속에 있었습니다. 그때 부름을 받은 에스라, 에스라는 아론의 후손인 거 아시죠? 제사장이면서 서기관이고 또 학사였던 에스라. 에스라는 하나님은 도우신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정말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부름받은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아닥사스다 왕까지도 그를 적극적으로 돕는 상황 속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은혜도 입었던 것 사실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에스라다. 근데 5,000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많은 그 물건을 가지고 재료들을 가지고 1,500km나 떨어져 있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 쉽게 승낙이 되겠습니까? 바벨론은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풍요로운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속된 말로 가면 고생 바가지입니다. 그런데 가는 도중도 이게 심상치 않은 거예요. 금은 가지고 가죠. 그는 가지고 가는 그들을 노리는 사람은 뭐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강도, 도적떼들이 냄새를 못 맡을 리가 없고 냄새 맡은 그들은 그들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접근하면 정말 무모한 짓입니다. 우리 기독교계에서도 어떤 사건이 터지고 그러면 뭐 선교사가 외국에서 돌아가셨다. 그걸 인간적으로, 인본적으로, 그리고 이성적으로 접근하잖아요. 무모했다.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서 기독교 지도자들이 비판하고 손가락질하고 그런 경우들이 흔히 있었잖아요. 뭐 앞으로도 없으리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대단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가고자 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돌아온다는 것은 그렇게 녹록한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이스라엘을 떠나서 포로가 돼서 바벨론에서 오랫동안 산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그들에게는 신앙의 정체성이 많이 훼손되고 무너져 있는 상태에 있었다. 뭐 당연하죠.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그들이 신앙의 정체성이 무너진 그들을 데리고 돌아와서 예루살렘 재건한다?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니죠. 아마도 에스라가 볼 때, 그들을 볼 때 많이 답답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요. 이것도 아닌 것이 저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신앙하는가 싶었는데 바벨론의 문화에 젖어서 살고 있고, 바벨론 문화에 젖었는가 하면 또 한편으로는 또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있는 어정쩡한 그런 신앙 태도를 지니고 있는 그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부분이기도 했을 겁니다. 우리 지구촌의 역사를 통해서 봐도 그런 일들이 있었죠. 독일이 동독과 서독이 나눠져 통일됐지 않습니까? 통일된 이후에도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었던 게 뭐냐면, 공산당의 문화 속에서 있었던 그들이 그게 지배를 받으면서 민족성을 상실하고 그냥 그래도 먹여주니까 노력하고 애쓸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던 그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희석되었을 때 독일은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대한민국이 일본의 지배를 받았던 건 알잖아요. 지금도 그들로부터 형성된 그런 문화가 아직도 우리 삶 속에 남아있는 것 잘 아시죠? 그런 거죠. 한 나라가 어떤 나라의 지배를 받으면 그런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확실했던 민족의 신앙의 정체성이 무너지게 되는 것은 당연한 과정이었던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의 정월 초하루 새해 첫날 아하와 강가에 모였습니다. 모인 이유는 그냥 축제를 벌리기 위해서 모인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 잘 압니다. 아마 그들은 결단을 했고 결심을 했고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야 된다는 그런 확실한 확고한 생각 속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10절을 보면 말씀합니다. 에스라의 그런 결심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율법을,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기로 한 겁니다. 연구하고 나서 왜 연구했냐 하는 것을 얘기하는데 준행하여라고 얘기합니다.
뒤에도 나옵니다만 에스라는 말씀을 연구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아마도 그도 그런 문화 속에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율법 중심이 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연약했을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스스로 먼저 율법을 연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 율법을 연구한 것이 첫 번째, 자신이 변화돼야 된다. 내가 먼저 변해야 돼. 내가 먼저 본을 보여야 된다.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준행하여라는 말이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이 약화되고 정체성이 훼손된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율법을 연구하기로 결심했다. 우리도 이런 결단과 결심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매일매일 해야 돼요. 어느 순간만이 아니라, 어느 때만이 아니라 정말로 예민한 신앙을 가지고, 그냥 입술로만이 아니라. 그럴 때 하나님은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스라가 그런 결단한 것은 뭐 때문이겠어요? 이스라엘의 신앙이 무너져 있는 거예요. 온전하지 못한 거예요. 확실한 정체성이 형성되어 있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가 이런 결심과 결단을 하게 된 거죠. 에스라의 지도 아래 그들은 다시 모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에스라 8장 22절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들에게 선을 베푸시고, 할렐루야. 자기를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그들이 깨달아 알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반대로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 진노로 그들을 다스렸다. 다스리신 분이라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과 믿음의 정체성을 확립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기만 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진노를 내리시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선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이어서 말씀해요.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런 상황에서 그 먼 길, 1500km나 되는 먼 길을 가려고 하면 여러 가지 상황이 생기는데 그때 군사가 같이 동행해주면, 할렐루야, 그러면 걱정할 게 없어요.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은 구하는 것은 다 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필요한 건 다 가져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군대를 요청하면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아닥사스다 왕이 여기서 여기까지는 너희들이 책임지고 여기서 여기까지 너희들이 책임지고 그러면요, 올 때까지 완전히 군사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요청하기를 부끄러워했다. 왜? 왜 부끄러워했죠? 하나님을 안 겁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 그걸 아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생겼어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또 불신앙적인 생각을 가지고 마병을 요청하거나 군사를 요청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잘 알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려면 힘써야 됩니다. 힘써야 여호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냥 알아지는 건, 지식으로 알아지는 건 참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이성으로 알아지는 게 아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누군지를 전인격적으로 체험하고 받아들이는 앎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미래를 형성해 주시고 하나님 여러분들을 세워서 큰 일도 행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신앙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세워진 거죠. 앞에서 하나 말씀드렸습니다. 강에 띄운 그 원목들이 정체되는 어떤 상황을 로그잼이라고 한다. 그리고 아무리 많이 쌓여서도 거기에는 딱 하나만 풀면 전체가 풀리더라. 실타래 풀어본 거 여러분 경험 있잖아요. 막 엉켰는데 우리 어머니들이 그걸 하면서 그걸 잘 찾아내요. 그죠? 그거 하나 딱 풀면 전체가 다 풀리는 거예요. 성질 급한 사람은 하다가 확 에이 그냥 가위로 뚝 잘라버리고 그런 것도 제가 봤습니다. 그러나 우리 어머니들은 대부분은요, 그걸 잘 풀어내. 나무가 로그잼 현상이 일어나면 그 중에 전체를 가지고 어떻게 방어하는 게 그 전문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나무 하나만 통통 쳐가지고 빼내거나 제거하면 다 풀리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 있는 문제를 푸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무작정 그래 되는 게 아니에요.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지식으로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었는데 포로가 되면서 영적인 로그잼 현상이 일어났던 겁니다.
답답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뭐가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하나님 가까이 계신 것 같은데 또 안 계신 것 같기도 하고. 그것을 풀어낸 사람은 에스라였습니다. 에스라는 이스라엘의 킹핀이었던 거죠. 바벨론의 흔적들, 그곳에 오랫동안 살았으니까 그 문화적인, 철학적인, 그 바벨론에 형성된 모든 가치들의 그런 흔적들을 다 털어내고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말씀의 품으로 돌아오게 한 자가 에스라였습니다. 공동체를 세우는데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공동체를 와해시키는데 한 사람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영적인 로그잼 형상 속에서 방황하는 정체성을 상실한 그들을 다시 일깨웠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인본적 가치 속에 그런 철학적이고 문화적인 그런 삶 속에서 그거의 지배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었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백성으로 삼았다는 것이죠. 그런 과정에 쓰임받은 사람이 에스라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이런 영적인 동맥경화 같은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을 풀어내기 위해서는 킹핀을 찾아야 되고, 더 적극적인 면에서는 여러분이 뭐가 돼야 된다고요? 킹핀 그 자체가 되면, 에스라처럼, 에스라는 자신이 직접 그 킹핀 자체가 된 거거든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살려낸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여러분 자신이 킹핀이 돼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에스라처럼 율법을 연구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실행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펼쳐주시고 여러분 가정과 이 교회와 교회뿐만 아니라 이 지역과 그리고 이 민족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고 계시거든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 에스라처럼 말씀을 연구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던 그들의 모습, 8장에 보면 앞뒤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금식했다. 그냥 단순히 금식만 한 거겠습니까? 금식하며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거죠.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할 게 있다면 하나님을 떠난 그 자리를 다시 떠나 하나님 품으로 돌아갔다. 굉장히 중요한 가치입니다. 킹핀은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게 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풀어내는 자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했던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스라처럼 말씀을 연구합시다. 그리고 말씀대로 삽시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리더는 그래야 돼요. 여기 계신 분 중에 리더가 아닌 분은 제가 이렇게 봐서 리더가 아닌 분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리더는 리더다워야 리더다. 여러분은 누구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과 관계를 다시 회복하면 여러분들이 킹핀이 돼서 문제를 술술술 풀어내는 핵심 가치를 세워나가는 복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들에게 킹핀의 권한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질을 갖춘 자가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영적인 병목 현상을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영적으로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에스라가 이스라엘의 그런 영적 상태를 잘 읽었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위해서 자신이 먼저 결단하고 결심하고 그리고 자신이 먼저 하나님 말씀대로 실행하고 실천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가르쳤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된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그런 회복을 보면서 에스라처럼 여러분이 영적인 킹핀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사업장에서, 교회에서 문제를 풀어내는 그런 핵심적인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은 에스라를 사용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도 부르시고 사용하셔서 복잡하고 병목돼 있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고 풀어주시는 은혜가 여러분들의 인생 여정 속에 있게 될 줄 믿습니다.